안녕하세요, 네러티비입니다. 지금 f 구십일 메탈빌드 버전을 만들고 있는데요. 현재로서는 뭐 무기 쪽부터 먼저 만들어 놓고 좀 시간 있을 때 이렇게 몸체까지 좀 만들었습니다. 뭐 몸체까지 만드는 데는 뭐 크게 문제는 없어요. 아무래도 본체보다는 지금 현재 가장 문제가 많은 게 베스파 이쪽 부분입니다. 뭐 이것도 이 베스파가 제일 문제 많은 게 이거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그래도 좀 덜 해요, 이거는. 근데 다른 움직임이나 뭐 이런 거는 다 괜찮습니다. 뭐 이런 걸 쭉 뽑아 가지고 하는 거나 뭐 이거 빼는 거나 다른 건 다 괜찮은데, 이, 이 뺄 때 그냥 적당히 빼면 좋은데 이렇게 쭉 빼면은 이렇게 빠져요. 이렇게 벌어지면서. 그러니까 요거는 그 할 때 요 부분은 만드실 때 접착제로 고정시켜 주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거는 이거밖에 문제는 없어요. 이거 문제는 요거고요. 근데 제일 문제는 이겁니다. 베스파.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막 벌어져 있죠. 지금 이것도 여기에 끼워야 되는데 그냥 빠져요. 거의 뭐 그냥 막 벌어져요. 그러니까 이것도 본드 칠이 좀 필요하고요. 그나마 요거 좀 해가지고 하긴 했는데 이렇게 빼고 쫙 빼면은 이렇게 갈라지는 것까지 이게 잘 되거든요. 그래도 여기 보시면은 약간 벌어진 게 보인다 라는 거, 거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또 잘못했다가 했던 게, 원래는 요게 이렇게 되면서 나오면서 이게 탁 열, 이게 벌어지는 이 기믹이거든요. 근데 제가, 제가 이거는 그게 잘 안 돼가지고 그냥 꽉 해버렸더니 안에 고정해 주는 게 부러졌어요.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요거는 수동으로 해야 돼요. 수동으로 이렇게 쭉 해주면은 이렇게 쫙 펴, 펴지는, 이렇게, 이렇게 수동으로밖에 이제는 안 돼요. <laughs> 아, 미치, 미치겠네. 그 지금 현재 요거는 지금 현재 아무것도 안 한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이런 가공이나 이런 거 안 한 건데, 차츰 이 영상에서 이걸 한번 가공해 보면서 한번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분해를 다 했습니다. 우선은 제일 필요한 거는 접착제, 그 다음에 칼, 혹시 모를 아트나이프 이렇게 있는데, 칼로 우선은 제가 다 해볼게요. 우선 제일 있는 게 요, 요게 요렇게 붙여가지고 이걸 해야 되는데, 이것도 이게 벌어지면 안 됩니다. 이것도 자체도 하다 보면 이것도 빠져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 파츠도 안 들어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드를 붙여야 돼요. 뭐 강력접착제 써주셔도 되고, 저한테는 강력접착제가 그냥 이런 부타입이 아니라서 많이 좀 애로사항이 있죠. 그게 있으면 가장 확실히 잘 붙는 겁니다.
우선은 뭐 마를 때까지 있고, 요렇게가 우선 먼저 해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, 이것도 좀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끼워주면은 이게 되게 뻑뻑해 가지고 처음에 요것만 하면은 좀 움직이는데 이걸 다 붙여주시잖아요. 그러면 이게 뻑뻑해서 아, 안 빠집니다. 그래서 필요한 게 우선 여기 부분을, 여기 부분을 한 영 점 일 밀리미터 깎아주세요. 아예 이렇게 잘라서 요렇게 아예 일자로 내리 긁어서 이렇게 좀만, 조금만 깎아주세요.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뭐 위아래는 상관없습니다. 그냥 어쨌든 요거는 좀 깎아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깎아주셔도 되고요. 암수핀 가공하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. 그리고 요것만 깎는다고 잘 되는 게 아니에요. 여기 있는 그 모서리 부분 있지 않습니까? 여기 모서리 부분을, 여기 있는 모서리 부분을 전부 다 네 면씩 좀 깎아주세요. 살짝 이렇게 여기 요렇게. 이것도 좀 꽉 끼면은 많이 힘들기 때문에 그 모서리 면들을 좀 부드럽게 깎는다는 생각으로 살짝 깎아주세요. 음, 그래도 잘 말랐죠? 조금 좀 애매하긴 한데, 자, 우선 이렇게 깎았으니까 이제 여기에 끼웁니다. 실질적으로 이거를 같이 이렇게 끼우는 건데, 근데 얘는 걸리는 게 없어서 그냥 쑥 빠져요. 그냥 이렇게 안 끼우시고 그냥, 그냥 다 끼운 상황에서 이렇게 끼우셔도 무방해요. 이게 왜 그러느냐, 제가 여기 본드 칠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도, 여기도 본드 칠이 꼭 필요하거든요. 여기가 좀 잡아줘야 이렇게 뺄 때 좀 괜찮기 때문에 이거는 꼭 본드 칠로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혹시 본드 묻으면은 이게 굳어버리니까, 자, 이렇게 해주고, 뭐 이것도 흘러나오는 건 마찬가지인데 최대한 안 빠져나오게 많이 좀 해주세요.
그 다음에 이렇게 끼워줍니다. 그리고 요 밑에를 이렇게 끼워주고, 그 다음에 여기 이, 이것도 있는데 여기에서 또 해줘야, 해주셔야 될 게 여기 부분, 여기 부분을 살짝 사선으로, 사선으로 조금 깎아줄 거예요. 살짝 사선, 요런, 요런 방식으로 조금만 깎아주세요. 너무 직각이거든요, 이게. 너무 직각이라 요거는 살짝 깎아주시면 좋-, 좋습니다. 어차피 여기, 여기랑 맞춰가지고 이렇게 스무스하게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깎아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조립을 한번 해봅니다. 이것도 본드 붙일지 안 붙일지는 해야 되는데, 아, 그리고 이 부분, 이 부분을 없애주셔도 좋고 그냥 놔두셔도 좋은데, 이게 왜 그러느냐, 이게, 이게 여기 고정시켜 주는 거거든요. 먼저 이렇게 이게 고정은, 고정은 좋아요, 고정력은. 근데 이게 딱 뺐다가 다시 끼울 때 요거 때문에 걸려가지고 좀 약간 좀 애매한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취향으로 이렇게 고정되게 해주나, 아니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한 경우는 여기는 없앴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뭐 없애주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어차피 뭐 크게 그거 없다 라면은 그냥 고정 빼주시고 아니면 말고. 그래서 아이씨, 오, 내가 했을 때 잘 됐는데. 아, 참. 이렇게 한 상황에서 그래도 뻑뻑하네. 이렇게 끼운 상황에서 쫙 빼면은 펼쳐지는데, 이게 완전히 있는 상황에서 빼주는 게 상당히 뻑뻑합니다. 아, 이거는 저도 실패한 것 같은데. 우선 지금 완전히 망했는데요. 아이씨, 이거, 이거는 잘, 잘 되는데 이렇게 이것도 좀 뻑뻑하긴 합니다. 지금 저, 제가 했을 때는 여기 부분 보시면은 음, 여기가 조금 벌어지긴 벌어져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이게 꽉 되면은 진짜 뻑뻑해 가지고 빼기가 힘들거든요. 끝에서 뽑을 때 이거 자체를 이게 살짝 벌어져 있긴 해야 됩니다. 제가 알 수 있는 한은 요게 <laughs> 다네요. 아무래도 저 한, 아까 전에는 저 처음 했던 거는 성공했는데 <laughs> 지금 이렇게 하는 거는 요 실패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빼, 빼면은 이렇게는 되는데 대신 이게 좀 많이 벌어지네요. 이렇게 빼주면은 이런 상황에서 끝 살짝 빼줘가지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거 망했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너무 깎았는지 되긴 되는데, 이런 상황에서 이제 여기에 맞춰서 여기 홈에 들어가는 이 안쪽에, 안쪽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것들이 있어요. 요걸 제외한 안쪽 조그맣게 튀어나와 있는 여기 부분을 그냥 없애주세요. 갈아주세요. 이것만 가셔도 두 번째 거는 여기 긴 거, 세 번째 거 여기 나와 있는 거, 그거 요것도 이렇게 갈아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거를 끼워주세요. 그냥 밀어주면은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끼워주시면은 이게 한 번에 다 움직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맞춰주고, 이렇게, 이렇게 딱 끼워주시면은 요게 이렇게 빼질 때 이렇게 금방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걸림은 없어가지고 좀 더 편해요, 오히려. 그렇기 때문에 안, 요거 금색 요거는 그 안쪽 것만 싹 해주시면은 이거 가동 문제는 아주 편안하게 해결이 됩니다. 아, 요거 안 꼈죠? 요거 요렇게 끼워주면은 요것도 이제는 안 빠집니다. 그래서 먼저 이렇게 해주고 요거를 이렇게 빼주면은 자동으로 열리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딱 이렇게 베스파 이 가동이 완료가 됩니다. 근데 좀 좌충우돌 했죠. <laughs> 그래도 성공은 했는데 완벽하지 않게 해드려서 좀 죄송하고요. 우선은 최대한 한 게 요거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여기 실, 여기 보시면은 실 붙이는 게 많이 달라요. 이거 팔 번이고요. 이십구 번이 아니라 팔 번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붙이는 거는 구 번입니다. 요거는 이십육 번 또 맞고요. 뭐 이런 식으로 실이 좀 그게 틀린 것들이 좀 많더라고요. 그거는 나중에 리뷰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. 그러니까 무장 관련, 베스파 관련이 가장 큰 거기 때문에 이 관련해서는 좀 죄송합니다. 완벽하지 못해서. <laughs> 나중에 본체 완성하면은 그때 리뷰에서 또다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